안녕하세요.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.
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 마진출 기마 나가서 변형포지도 볼게요. 면포 중앙으로 당겨서 도는 포지도 볼게요. 중포하시겠다는 거고 병 띄워주고 상진출 차가 들어서 주고요. 중앙으로 당겨서 보겠습니다. 찾기를 열면 그냥 포를 이렇게 넘겨서 둘게요. 네, 승률 좋네요. 보는 게 졸 달라고 하고 중앙으로 이렇게 모아놨게요. 탄탄하게. 거진 제가 진대국이었죠. 점수 붙여볼까요? 먹으면 되고. 먹으면 먹을 때 상으로 이렇게 하나 더 때릴 수 있죠. 아, 막아 먹고 나온다는 건가? 그래도 뭐 양득이니까. A 일단 먹고 다 못 보자. 먹고 먹으면 포로 치면 되죠. 일단 잡숫고 기마 나오셨고 일단은 그냥 넘어옵시다. 무난하게 넘어와주고요. 뒷포로 그냥 올게요. 후순대 양득 먹었죠? 이거 마대를 붙여야 될 것 같은데. 상 죽으니까 마가 안 먹을 수가 없죠. 먹으면서 포로 상 달라고 하고요. 가볼까요? 진격하라 해보죠. 상으로 또 치기가 좀 부담이 있을 겁니다. 점수가 지고 있어가지고 밀고 올라갈 건데 밀었을 때도 좀 무섭다는 거죠. 치려니까 지고 있으니까 또 먹기도 그렇고 밀면 또 무서워질 것 같고 먹네. 먹죠. 일단 상으로 취하고 먹으면 포로 상 때리겠다. 안 돼. 근데 먹을 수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. 아니, 먹어버리나? 뭐야, 먹을 수가 없네? 다 차푸네요. 아, 이것도 먹나? 아니, 좀 안 먹을 수가 없네. 올려놓고 걸렸으니까. 네, 기마가 나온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. 공을 좀 내려야 되겠다. 무섭다, 그죠? 차가 올라가 볼까? 차장 공 돌고. 차가 그냥 올라가 볼게요. 일단 공을 돌려주고. 대차를 하신다는 건가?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. 병 때리려고 하신 것 같은데. 병 때리면은 차가 차를 먹죠. 일단 이렇게 치면은 어떻게 돼? 아유, 근데 이게 좀 무섭네. 아이, 먹어보자. 모르겠다. 일단 마가 걸렸으니까 일단 물어볼게요. 예, 포는 안 먹겠죠. 포 먹으면 집니다, 장기. 마가 있어야 역전이 가능하거든요. 상대분은. 상을 달라고 오셨고, 일단 사는 칠 수가 있는데 일단 사 먹어볼까요?
상을 먹겠다는 얘기고, 상이 빠지면은 포를 달라고 온다. 사 올려가지고 상을 주죠. 포 넘겨오게. 상은 여기 가면은 포를 달라고 왔을 때 포를 못 살릴 것 같네요. 자, 포 넘겨오고요. 마포대 좀 드릴까? 마포대는 하진 않겠죠? 아, 마가 여기 뜨겠다는 거 같구나. 포를 이렇게 넘길게요. 마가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반대로 가려고 하실 것 같다. 느낌에. 마포대를 피하는 게 아니고 마가 반대로 돌아서 병 죽으면 좀 위험하거든요. 양졸이 있어가지고. 병 죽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. 졸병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. 마 뜨면 그냥 쳐봅니다. 마 뜨면 그냥 쳐버리고 둘 거기 때문에 당겨오고요. 공을 돌려야 되겠네. 무사라 가지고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. 이제 저도 이제 병이 올라갈 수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상당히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병 올라가 장군 이런 거 부를 수 있거든요. 당겨놓고 교환하면 제일 낫죠. 교환하면 1이니까 마가 못 뜨고. 잠깐만, 포로 쳐야 되겠는데? 병으로 먹지 말고 포로 치면 어떻게 되죠? 여기 포로 먹어보자. 포로 치면은 포마밖에 없어가지고 역전이 안 되죠. 마포대로도 역전이 안 되니까 잘 넣습니다. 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. 아이, 빡세다. 구단문 같습니다. 이분은 잘 두십니다. 변형포에 넣어볼게요. 면포해보고 중앙으로 모아서 이기고 기분 좋게 자야 될 것 같은데요. 마지막 대고 할게요. 상진출 해주고. <laughs> 그러게요. 차가 이제 올라가서 더 볼게요. 일단 중앙으로 한번 당겨주고 상으로 치는 것도 좀 막아줄게요. 양찹새 공격 이런 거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보는 게 주고 네, 상도 나가볼게요. 중앙으로 한번 당겨보겠습니다. 자, 나중에 밀고 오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차가 들어서 주고요.
미는 수가 있나? 먹으면 미나요? 일단 뭐 막았다 보죠. 마부터 걸어보고. 상대는 이쪽 공격하겠다는 거고 저는 이쪽에 역습을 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지금 두고 있는 겁니다. 그냥 주네요. 말을 안 먹을 수 없다. 마인데 먹죠. 이거를 포로 치면은 여기 먹고 장군에. 그러면 말을 이렇게 살려볼게요. 여기 들어가 보자. 그냥 살릴게요. 그냥 무서우니까. 포로 치면은 장구 부르니까 이렇게 또 죽여버리나. 죽이는 수는 뭐지? 일단 먹어볼게요. 외통은 없어가지고 당장은 외통은 없으니까. 차가 나와서 앞장 부르기 좀 무섭거든요. 일단 차가 좀 올라설게요. 살을 때리는 건 공이 다시 들어가면서 두겠습니다. 이렇게 빠져주고 일단 먼저 장구 부르죠. 야, 이것도 먹고 싶지 자꾸. 여기도 먹고 싶고 뭐 먹고 싶은 게 많네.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. 아, 이게 모르겠다. 일단 먹어보자. 당장 질 것 같진 않아가지고. 형태가 좀 우형이긴 합니다. 일단 피해야 되네. 일단 이렇게 한번 들어설게요. 상을 먹겠다고 좀 둬야 될 것 같고요.
그러게요. 차를 그냥 죽여버리죠. 먹으면 질 것 같습니다. 그냥 이거. 먹으면 마가 뜨면서 포장. 먹었을 때 마가 뜨면서 포장 부르면은 차가 피해야 되는데 포가 이게 뒤에 사 때리면서 외통수 있거든요. 아유, 까다롭습니다. 이렇게도 해야 될 것 같은데. 형태가 살벌한데. 상대가 지금 죽이면서 한방 노리는 거라 가지고. 일단 상장은 불러놓고요. 중앙을 보완합시다. 무서워서 안 되겠다. 일단은 보완해 놓고 두죠. 이걸 먹어버리나?
10초 남았습니다.
상으로 일단 먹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? 잠깐 볼게요. 상으로 치면 마가 뜨면서 장구. 뭔가 한 방이 터질 것 같아가지고 먹지를 못하겠네. 일단 먹어볼게요. 일단 먹어보자. 복잡복잡해가지고. 상 먹고요. 이제 포가 뭐 때리면서 장구 부른다는 건데 공을 요렇게 돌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포가 뭐 사 때리면서 장구 부르면 공을 요렇게 돌릴 수가 있어가지고 멍구라면서 상을 먹는 수가 되네요. 상이 있으면 이렇게 못 돌리기 때문에 통이 나올 것 같았는데 포가 사 때리면, 그죠? 차가 상을 먹으면 돼가지고 포가 이렇게 뭐 장구 부르든가 하면 공을 이렇게 돌려서 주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공을 돌려야 되고.
양사를 친다는 건가? 아이, 복잡하네. <laughs> 아이, 참. 마지막 인장 합시다. 아우, 어렵다. 포넘길게 그냥. 사받으면 양빵이라죠. 지금은 사받으면 되죠. 여기만 잘 뭐 응수타진하면은 상대가 역제를 못하니까. 일단 뭐 강제대차죠.
10초 남았습니다.
아이고. 그럼 먹어볼게요. 보는 게 보고.
10초 남았습니다.
여기는 뭐 차로 일단 지켜야 되겠네요. 이거는 좀 손실 아닌가요? 말을 그냥 죽여버리시나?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